안녕하세요. 시사를 정리해주는 남자, 저는 S.J. Klein입니다. 2017년 6월 넷째 주 시사 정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정치 부분입니다. 정유라 씨에 대한 두 번째 구속영장 신청이 기각되었습니다. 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 씨에 대한 두 번째 구속영장도 기각되었습니다. 국정농단의 시작이자 끝이라 불리는 정 씨는 결국 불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중앙지법 권순호 영장 전담 부장판사는 6월 20일 추가된 혐의를 포함한 범죄 사실 내용, 피의자의 구체적 행위나 가담 정도 및 소명 정도 등을 종합하면 현 시점에서 구속 사유와 필요성을 인정하기 어렵다며 정 씨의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경제 및 금융 부분입니다. SK하이닉스가 도시바 반도체 지분 확보에 성공했습니다. 도시바는 6월 21일 이사회를 열고 SK하이닉스와 일본 민간 펀드인 산업혁신기구, 국책은행인 일본 정책투자은행, 미국 사모펀드인 베인캐피털 등이 포함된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도시바 측은 기업가치, 국외 기술 유출 우려 등의 관점에서 종합적으로 평가하였고 한미일 연합 컨소시엄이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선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사회문화 부분입니다. 벨기에에서 테러가 발생하였습니다. 6월 20일 저녁 벨기에 브뤼셀 중앙역에서 괴한 한 명이 폭발물을 터뜨리고 군인들의 총에 맞았다고 현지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이번 폭발로 부상자는 없는 것으로 보이며 피해도 제한적이라고 브뤼셀 검찰청 대변인이 현지 VRT 방송에 밝혔습니다. 과학 및 IT 부분입니다. 이동통신 선택약정 할인이 25%로 확대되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인수위원회 역할을 하는 국정기획자문위원회는 6월 22일 선택약정 할인율을 20%에서 25%로 상향하는 내용을 담은 가계통신비 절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통신비 인하 공약의 핵심이었던 휴대전화 기본료 1만 1천원 일괄 폐지는 이번 대책에서 제외돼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스포츠 및 연예 부분입니다. 한화 이글스 김태연 선수가 데뷔 첫 타석 초구 홈런을 기록하였습니다.
김태연 선수는 신인이 데뷔 첫 타석에서 초구를 쳐 홈런을 때려낸 역대 최초의 선수로 기록되었습니다. 데뷔 첫 타석 초구 홈런만으로는 2000년 4월 5일 LG 짐 데이턴과 2001년 6월 23일 두산 송원국에 이어 역대 세 번째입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